여기서 공격 성공률이랑 수비 허용률을 보면 신기한 게 수원이 수비 허용률에서 3위란 말이에요. 그게 되게 신기해요.
그게 이제 <laughs> 그 수원이 지금 그래도 6위권 안으로 지금 들어왔지 않습니까?
네.
물론 상주와 지금 뭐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만 수원이 우리가 시즌 출발할 때 뭐 그 당시에 이임생 감독 뭐 여러 가지 화제도 있었지만 사실 굉장히 어렵게 출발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왠지 수원이 수비가 안 좋았을 것 같은데 요 통계가 이제 21라운드까지의 통계인데 21라운드까지 상황으로 봤을 때 수원이 종합적으로는 수비가 점점 좋아지고 결국은 안정이 됐다는 얘기예요.
네.
수원 같은 경우는 그런 문제가 왜 나왔냐면 수비 허용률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근데 공격도 21라운드 중에서 딱 3번만 10%가 넘는 공격 성공률이에요. 그러니까 화끈한 공격을 많이 보여주질 못한 반면에 문제는 뭐냐면 수비 허용률, 결정적인 슈팅 찬스를 6.16%밖에 내주질 않았어요. K리그 팀 중에서 세 번째로 결정적 슈팅 찬스를 내주지 않았지만 자, 여기 보시면 8라운드 경남전에 7.76, 16라운드 서울전에 12.76, 20라운드 인천전은 3.76의 수비 허용률인데 다 3골 이상 실점했어요.
네.
적은 위협적인 슈팅 허용에도 그때마다 그냥 실점이 돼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결국 최종 수비진들이 실점을 할 때에서의 어떤 집중력 저하 또는 전술 자체가 한 번 무너질 때 완전히 완전한 찬스를 내주는 그러한 위기가 많은 것 아니냐라는 방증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것은 이 기록상으로도 볼 때 수원이 실점 패턴들을 한번 영상을 다시 보고 우리는 왜 실점 과정에서 이렇게 너무나도 완벽한 찬스를 내주느냐.
네.
그러니까 결정적인 위협적인 찬스를 내주는 빈도는 수원이 낮아요.
이런,
그러니까 좋은 쪽이에요.
네.
그런데 한 번 내주면은 위협적인
화르륵.
네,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먹는 찬스를 내준다는 거죠.
그렇죠.
네.
하지만 최근 들어선 개선이 되고 있다. 최근 들어선 이제 4경기 연속 4점대 이하의 수비 허용률이에요.
어우, 좋네요.
안정됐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후반기로 가면서 수원은 긍정적인 작용이 될 수 있다.
아, 상당히 좋네요. 예.
왜? 수비에서 개선 움직임이 지금 뚜렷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이제 수치로 나오는 부분이고요. 가장 기복이 심한 팀은 포항입니다.
오.
네, 포항은 공격 성공률이 8%가 넘는 이런 경기가 9경기나 됩니다. 거기에 16%가 넘는 경우도 2번이나 있었고, 근데 평균으로 보면 반면 4%가 되지 않는 공격 성공률 경기도 10경기.
근데 평균으로 보면 별로
그러니까 21경기 중에 반은 공격 잘하고 무지 잘하고 반은 형편없고.
말씀대로 기복이 좀 심하네요.
네, 공격 기복이 너무 심한 거예요. 수비도 그래요. 수비 또한 수비 허용률 5% 이하 경기가 무려 10경기인데 8% 이상 수비 허용률 경기도 10경기예요.
네.
중간이 없어요, 포항은.
<laughs> 공수 양면에서 기복이 가장 심한. 예.
네, 기복이 아주 심했기 때문에 이게 기록으로 나오거든요. 포항은 그러한 기복을 없애기 위해선 팀의 안정된 밸런스가 꾸준히 기복 없이 이제 살아줘야 된다.
네.
그리고 역시 부진했던 팀은 전체적으로 다 부진했어요. 인천, 경남은 공격 성공률도 부진하고요.
하위권. 예.
하위권이고요. 네.
수비 허용률도 최하위권이고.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이거는 수비도 기복이 심했고 공수가 매우 불안했던 게 지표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세하게 얘기하기는 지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마지막으로 제주만 얘기하면 여기 제주가 재밌는 게 공격 성공률이 서울, 수원하고 다 비슷해요.
순위에 보이죠.
7.06%예요. 공격은 7% 넘어가는 게 12번이나 돼요.
네.
제주가 16% 넘긴 경우도 2번 있고 13% 넘긴 경우도 한 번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드는 거는 어느 정도 잘한다는 얘기예요, 제주가.
그래서 맞습니다.
예.
그런데 간헐적으로 그렇게 좋은 공격을 보이는데 수비가 최악입니다.
그쵸.
4% 미만 수비 허용률을 보인 경기가 10라운드 경남전 단 한 번. 그러니까 계속 꾸준히 수비가 불안하다는 거예요. 계속 수비가 불안에 노출됐기 때문에 제주는 우리가 시즌 전에 이 정도 멤버면 이게 최하위권으로 갈 정도의 멤버는 아니다라고 본 건 사실 거기 공격력이 좋은 선수들이 많아요. 용병들이 아무리 조금 부진해도 그래도 다들 실력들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지간히 공격을 해줬는데 문제는 수비였어요.
네.
제주는 수비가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같은 그런 좋지 않은 순위로 마감이 됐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장 의원님 얘기를 들어보면 제주가 수비가 많이 무너졌는데 제주보다 밑에 있는 게 지금 강원이거든요.
네.
근데 공격 허용률은 지금 3위란 말이에요, 강원이?
저희 이제 딱 두 팀만 제가 이제 첨언하려고 그랬었어요. 바로 그것 중에 하나가 강원입니다.
네.
네, 강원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처음 이거 들었을 때, 보세요. 전북, 울산, 강원, 대구 인플레이 공격 성공률이 대단히 좋은 팀들. 근데 다 이유가 있어요. 이 팀들이 조직력이 다 좋거나 뭐 멤버가 아주 화려하거나 정말 멤버가 퀄리티가 있거나 다 지금 이유가 있거든요. 강원은 공격할 때는 제가 지난번에 정말 알파신하고 싶은 팀이다 말씀을 드릴 정도로 빌드업에 있어서는 얼마 전에 그 강원대 울산전도 후반전에는 물론 믹스와 김보경을 앞세운 울산이 결국 경기를 뒤집긴 했습니다만 전반전은 뭐 이른바 강원이 가둬놓고 뭐 계속 공격하는 뭐 그런 이른바 티키타카가 뭐 계속 나왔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정도로 강원이 공격을 잘 만드는데 지금 정순주 아나운서의 지적대로 수비 허용률 면에서는 강원이 하위권이에요.
네.
예. 근데 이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그 말씀은 드렸었죠. 그러니까 지표를 보기 전이라 하더라도 강원은 이게 이럴 거라는 게 약간 짐작이 되는 게 굉장히 빌드업을 잘하고 정말 윙백 성향의 선수들을 다 센터백 내지는 막 중앙으로 좁혀 들어와서 그 맨체스터 시티처럼 막 미드필더화 시키면서 빌드업을 잘하기는 하죠. 그런데 요 빌드업이 다 성공하는 건 아니거든요. 중간에 요즘 강원 경기들 보면 패스 미스도 나오고 또 상대의 순간적인 인터셉트에 이제 잘리고 이런 상황이 벌어져요. 그런데 그런 상황일 때 수비가 너무 이제 무방비로 그냥 허무하게 당하는 경우들이 강원이 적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가까이 있는 서울을 비롯해서 울산, 전북에까지 위협하는 그런 팀이 되려면 요 수비 허용률을 조금은 개선할 필요가 강원은 있는 거죠. 그래서 공수의 차이가 좀 현재로서 많긴 하다. 그런데 최근에 김병수 감독도 그런 아마 인터뷰를 봤던 기억이
그렇죠.
맞아요.
나는데 우리가 실점 많이 하고 있는 건 본인도 알고 있지만 아, 우리가 지금 그래도 다른 플레이가 이렇게 좋은데 그래도 우리는 지금 잘하고 있는 거다.
네.
저는 그 이야기에 격하게 동의하지만 어쨌든 수비 허용률 지표는 강원은 좀 좋지 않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전북, 울산, 서울, 대구와의 약간 차이다.
강원이 그 인플레이 수비 허용률 랭킹도 낮고 결정적 찬스를 횟수로 아예 꼴찌예요. 61회.
음.
네, 강원이. 근데 이제 강원이 이 얘기는 그만큼 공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숫자가 확보가 돼서 아주 도전적인 빌드업 체계가 계속 진행이 됐다는 건데 이 비율이 지금 기록을 보면 초반에 엄청 많습니다. 초반부터 중반으로 가는 시점에. 그러니까 그때는 팀의 조직 자체가 정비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조직적으로 조금 미흡한 부분들이 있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 그 상황은 거기서 볼 뺏기면 바로 뒷공간, 바로 배후 공간, 완벽한 찬스를 내준다는 얘기예요. 그 비율이 높다는 얘기인데 최근은 근데 수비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고 그것은 지배력이 높아지고 있다는 얘기고요. 공격은 최근 6경기 8.95% 이게 이제 공격 성공률입니다.
상당히 괜찮은 거죠.
13.37, 12.87, 10.63, 9.99, 13.2 6경기 연속 상당히 높은 공격 성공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좋네요.
최근에. 그러니까 최근에 가장 기복 없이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라는 얘기예요. 강원의 지표는 초반에는 부침이 많았다. 수비에서도 결정적 찬스를 많이 내주는 비율이 오히려 점유율에 비해서 많아지는 그런 조금 리스크가 큰 축구를 했지만 점점 팀이 김병수 이른바 병수볼에 적응을 하면서 <laughs> 안정세를 찾고 있다.
음.
요 얘기 딱 하나만 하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뭐냐면 그 가운데 이제 요런 통계가 있어요. 세트피스 결정적 득점 기회.
네.
아까 장 의원님이 서울을 말씀해 주실 때 서울이 사실 기복이 없고 꾸준히 이제 밸런스가 좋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서울이 뭐 전북이나 울산이나 혹은 강원이나 이런 팀들처럼 뭐 엄청나게 좋은 공격 성공률을 마구 기록했던 그런 경기들은 그렇게 또 많지 않다.
음.
그런데 세트피스 결정적 득점 기회 랭킹이 또 따로 아마 자막으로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서울이 1등이에요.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여기서 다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인플레이, 오픈 플레이 시의 공격 성공률이 다른 팀들보다 조금 못하다 할지라도 세트 플레이에서 워낙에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든다. 그러니까 서울은
12득점, 2위 전북이 6득점이거든요.
그렇죠.
네.
세트피스 득점이요. 그러니까 세트피스 득점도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득점수 자체가 많죠. 예, 그러니까 오픈 플레이 공격 성공률이 최상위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득점수 자체는 지금 공동 2위예요.
음.
그 비결은 세트 플레이의 위협도는 서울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
그렇죠.
그렇네요.
통계가 가능한 겁니다. 네.
반면에 거꾸로 성남은 세트피스 득점이 한 골이에요. 수비는 열심히 하고 압박도 열심히 하는데 결과가 안 따라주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감독이 제일 속타는 상황이거든요. 세트피스 프리킥 찬스가 됐던 코너킥이든 이런 데서 골을 좀 넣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넣어줄 선수가 없다는 얘기고 그 패턴이 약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글쎄요, 확실한 프리키커도 필요하지 않을까. 지표만 보면 그런 또 느낌이 들죠.
어쨌든 이렇게 통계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굉장히 새로운 시각으로 봐서 더욱더 K리그가 재밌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전반기 조금 지난 현재 이렇게 분석을 해봤고요. 이렇게 휴식기가 지난 이후에 이 통계가 또 어떻게 바뀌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은 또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월요일에 뵐게요.